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영업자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것이 치맥하면서 야구 보는 거예요. 지금으로 이제 말하면 이제 소확행이죠. 소파에 이제 뒹굴거리면서 즐기는 이제 치킨, 맥주. 생각만 해도 이제 기분 좋네요. 사는 거는 자기가 좋아하는 거 하면서 시간 보내는 게 제일 좋은 건데, 주변에서 뭐 인생은 어떻다, 뭐 이렇게 살아야지 하고 사는 거 볼 때 그냥 아둥바둥입니다. 대부분 경제적 자유가 없어서 그렇죠. 아이들이나 어른들한테 물어보면 요즘에 제일 되고 싶은 게 돈 많은 백수 또는 건물주라고 말하잖아요. 이게 같은 말이거든요. 저 역시 경제적 자유가 없어서 자영업자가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해보려고요. 제가 몇 가지에 빠져서 미친 듯이 한 적이 있어요. 먼저 이제 배드민턴에 빠졌죠. 밥 먹고 나가서 저녁 때까지 체육관에서 이제 생활했죠. 배드민턴 치고 저녁에는 이제 동호회 사람들이랑 매일 한 잔 탁 때리고 좋았죠. 또 한 번은 이제 책과 영화에 빠졌어요. 원래는 영화를 좋아하는데 도서관에 있는 책들 뭐 이쪽 면에서 저쪽 면까지 쭉 읽어나가고 하루에 이제 영화 최소 2편 보기. 좋았죠. 움직이는 게 너무 없다 보니까 살이 디룩디룩 찐 거예요. 그래서 살 빼려고 공원 트랙을 두 바퀴 돌았거든요. 와, 이제 어지러워 미쳐 죽는 줄 알았어요. 누워서 이제 뱅뱅거리는 하늘을 봤죠. 그렇게 조금씩 달리다가 마라톤에 빠졌죠. 또 다시 매일 뛰고 저녁에는 동호회 분들과 어울리고 또 매주 대회 나가고 뭐 끝나고 한잔하고 뭐 입상이라도 하면 또 기분 좋아서 한잔. 좋죠. 매일매일 바쁘고 즐거운 시간들이었어요. 과천대공원 주변을 매일 뛰어다녔거든요. 계절의 이동을 그대로 느끼고 선물해주는 바람, 폭우, 낙엽, 눈, 폭염 이런 자연들과 같이 보낸 시간이 지금도 그립습니다. 그렇게 지내다가 집사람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집에 돈이 없으니까 이제 돈 버는데 좀 신경 좀 써달라고. 거창하게 뭐 사업을 해보겠다거나 장사 경험이 있어서라기보다 막연하게 돈을 벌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장사를 시작했습니다. 첫 장사로 뭐 봉땡땡 밥버거를 인수받아서 하려고 하니까 불안하더라고요. 그래서 집사람이 인수하는 가게에서 이틀을 일부러 경험한다고 배웠어요. 뭐 사실은 매출이 얼마나 되는지 파악하려고 한 겁니다. 진짜 장사가 뭔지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이 정도 수입이면 살 수 있지 않을까 하고 들겠습니다. 그때부터 이제 끔찍한 두통이 시작되었어요. 장사 시작하면서 제일 큰 고민은 역시 매출입니다.
손님이랑 매출이 없더라고요. 답답해가지고 이제 본사 찾아가 상담했죠. 본사에서는 이제 100% 성공한다고 이벤트를 하라는 거예요. 살면서 이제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 아시죠? 어려운 이제 상황이 되면 주변에서 도와줄 것 같은 사람이 몇 마디 하면은 꼴까닥 하고 이제 넘어갈 수 있다는 말. 쉽게 말해가지고 이제 사기당하기 딱 좋은 날씨네. 뭐 이런 상황 충분히 이해가 되더라고요. 아, 본사에서 사기를 쳤다는 말로 오해하시면 안 돼요. 그렇게 이제 이벤트를 하게 되었습니다. 여자 1명, 남자 2명. 본사 이벤트 팀이 이제 할인 쿠폰 만들어가지고 중고등학교 등하굣길에 이제 그 쿠폰을 막 뿌리는 거예요. 학교가 이제 끝나고 학원 오는 시간에 맞춰서 이제 쿠폰 들고 오는 친구들이 생긴 거죠. 가게가 이제 북적북적 하더라고요. 이제 음료 냉장고 텅 비고 주방 막 지저분해지고 하여튼 뭐 폭탄 맞은 것처럼 됐어요. 뭐 좋은 일이죠. 그렇게 하루를 보내고 이벤트 비용, 뭐 인건비 등 이런 거 계산해 보니까 장사를 헛했다는 말이 맞더라고요. 마케팅 비용이라고 생각하면 뭐 나쁘진 않은데 손에 쥐어지는 돈이 없으니까 뭐라 해야 될까요? 그냥 좀 한숨이 나오더라고요. 본사에서 이제 할 수 있는 역량을 제가 확인했고 이제 더 이상 기댈 곳이 없어졌다고 생각하니까 답답하더라고요. 방법이 없다는 말이 정확한 표현인 것 같아요. 방법 없이 장사할 때 할 수 있는 일은 하나밖에 없었어요. 무조건 친절하고 맛보고 또 맛보고 간 잘 배이게 더 섞고 장사 시간 늘리고 최대한 따뜻하게 음식 내보내고 그때 했던 행동들로 알게 됐죠. 마케팅의 본질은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하나밖에 없을 때 했던 행동들, 고객한테 진솔하고 대접하려는 자세가 본질이었다는 걸 알게 되었죠. 고마운 일이죠. 다시 매출 얘기로 돌아가서 도대체 매출을 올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지내면서 두통이 생겼어요. 지금도 그 편두통이 너무 생생하거든요. 머리 절반이 딱 지끈지끈하게 막 끊어지는 것처럼 아픈데 아픈 정도가 이제 생각보다 커가지고 두통약 먹으면은 한 30분 정도 사라졌다가 다시 시작되는데 미치겠더라고요. 이 이후에도 창업을 할 때 두통을 겪었는데 매출이 올라가면 진짜 신기하게 사라집니다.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 이제 생각했던 것들, 행동들 이런 걸 이제 장사 이야기에서 하나씩 얘기해 볼게요. 그렇게 장사의 길로 들어섰습니다. 애들이 어렸는데 같이 지낼 시간이 줄어든 거죠. 어린이날인가 가게로 놀러 왔는데 일하느라고 이제 미안하기도 하고 얼른 내 보내야 되니까 갖고 싶어 하던 자전거 사주면서 이제 부랴부랴 이제 집으로 돌려보냈던 장면이 떠오르니까 많이 슬퍼지네요. 일은 잘하는 것이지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는 걸 그때 몰랐죠. 지금 생각하면 참 막연한 일인데 그래도 그때는 최선이었습니다. 장사를 시작하게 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 어떻나요? 어떤 경험으로 장사를 시작할지 또는 장사를 하고 계신지 저 또한 여러분한테 많이 궁금합니다. 나는 자영업자다. 진솔하게 많은 얘기를 할 겁니다. 찾아주시고 자영업을 하고 계시거나 계획하고 계신 분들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응원의 글 그리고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영업자 화이팅!